안녕하세요, 아론왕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베스트 스마트폰 선정 두 번째 원플러스 세븐 프로에 대한 영상입니다. 어, 그 전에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등수를 매기는 게 아니고요. 시리즈처럼 뭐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나가려고 했던 겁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원플러스 세븐 프로를 선택한 이유는 정말 딱 한 가지인데요. 바로 디스플레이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풀 스크린이죠. 아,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고 거기에 화면 주사율 구십 헤르츠가 됩니다. 이 세 가지는 동영상을 시청할 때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앱을 사용할 때도 정말 말 그대로 최상의 디스플레이 경험을 줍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치에, 어, 적응이 되어 있다고 해도 그 적응된 노치조차 없기 때문에, 어, 거슬리는 게 없어요. 네, 이 부분은 정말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다 보니까 오에스와 유아이 부분도 상당히 좋았는데 우선 저는 중국 내수 제품을 구입해서 구글 관련 앱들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수소롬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었지만 뭐 호기심에 글로벌 롬격인 산소롬을 설치해봤는데 롬을 설치하는 과정이 정말 너무 간단해서 일단 놀랐고, 보시다시피 롬 파일을 휴대폰에 옮기고 설정해서 로컬 업데이트를 눌러주면 그냥 끝납니다. 아, 그리고 롬 자체도 정말 심플한데 의외로 세세하게 설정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구글 픽셀폰과 비교하면 거의 일치한다고 봐도 될 정도로 안드로이드 순정 오에스에 가깝기 때문에, 아, 그리고 또 무엇보다 필요 없는 앱들이 아예 설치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게 정말 좋았습니다. 이건 장점이자 단점인데 바로 파워 카메라입니다. 아마 남자분들은 대부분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셀카를 찍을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팝업 카메라조차 없으면 좋겠다 싶은데 아무튼 그래서 화면에 거슬리는 게 없기 때문에, 예, 저는 그런 이유로 팝업 카메라를, 어, 좋아하죠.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사실 원플러스 세븐 프로만의 이야기는 아니지만 충전 속도가 빨라서 좋아요. 삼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 화면 해상도도 높고 주사율도 구십 헤르츠라서 그런지 배터리 사용 시간이 좀 아쉬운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예, 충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낀 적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두 번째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무선 충전 지원이 안 된다는 점이, 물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지만 그래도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고요. 세 번째는 카메라 성능, 특히 동영상이 조금 아쉽다는 건데 사실 오아이에스도 있고 해서 나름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아, 이 동영상에서 채도가 좀 높은 부분, 그리고 해상도 옵션에 따라서 촬영 중에 화각 변경이 자유롭지 않다는 점, 뭐 사진 쪽은 별 불만이 없는데 이 동영상이 조금 아쉬워요. 이 세 가지를 제외하면 큰 불편함이나 단점을 찾을 수 없는 휴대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고요. 물론 그 침대에 누워가지고 동영상 보고 그럴 땐 좀 무겁긴 합니다. 아, 휴대폰 자체도 크고 팝업식이라서 무게는 어쩔 수 없는 단점인 것 같고요. 아, 그리고 가격이 직구하기에는 정말 애매하죠. 대략 칠십만 원 이상 잡아야 되는데 이 가격대에서는 대안이 정말 많기 때문에 한때는 플래그십 킬러라는 별명도 있었지만 지금은 스스로가 플래그십 가격대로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는 원플러스 제품 안에서 저가형, 고가형 이렇게 티어 구분을 좀 확실하게 해야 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원플러스 팔에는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만일 그렇다면 뭐 희소성이라고 해야 할지 이 풀 스크린이라는 장점 하나를 잃어버리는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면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베스트 스마트폰 두 번째 원플러스 세븐 프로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북미나 유럽 쪽에서 특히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아, 충분히 그럴만한 이유가 있는 매력적인 휴대폰임은 틀림없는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또 어떤 제품을 내놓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